여러분 안녕하세요. 중국어 비법을 알려주는 성룡쌤입니다. 우리 오늘은요, 부사 还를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还는 우리 정말 대화에서 많이 쓰는 표현이고요. 어, 그리고 뜻도 아주 많습니다. 여러분 네이버 사전에서 찾아보시면요, 거의 아홉 개 뜻이 있습니다. Oh my god. 제가 한번 보니까 사실 아홉 개 뜻 중에서 많은 뜻은 별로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뜻 외워도 쓸, 쓸, 쓸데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제 방법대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어, 첫 번째 还는 어, 나쁘, 나쁘지 않아요. 아, 이런 뜻으로 많이 사용합니다. 괜찮았어요. 나쁘지 않아요. 어떻게 말하죠? 还行,还好,还可以,还不错,还 ok 아, 이것도 젊은 사람들 많이 쓰는 표현이죠. 还 ok 라. 이 다섯 개 표현은요, 같은 뜻입니다. 괜찮았어요. 나쁘지 않아요. 어제 영화 어땠어요? 음, 还行. 어, 어제 호텔 어땠어요? 음, 还 ok 라. 아, 그렇게 좋지 않지만 괜찮았어요. 음, 어제 시험 힘들었어요? 어, 还,还,还可以吧.还可以吧. 아, 어제 시험 잘 봤어요? 음, 还,还行,还不错吧. 어, 오케이. 어, 나쁘지 않다. 그냥, 그, 그냥 그래요. 어, 괜찮아요. 아, 이런 뜻으로 많이 사용합니다. 오케이, 이건 첫 번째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두 번째도 이렇게 짝꿍으로 외워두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두 번째는 음, 还在 아, 还在는 여전히 뭐 하고 있다 이 뜻입니다. 예를 들어 어, 그는 여전히 잠을 자고 있습니다. 他还在睡觉呢. 오케이, 여기 조사呢 붙으면 더 자연스러워요. 他还在睡觉呢. 그는 여전히 자고 있습니다. 여전히 뭐뭐 하고 있다. 아, 또 음, 还能 뭐 할 수도 있다. 그쪽에 가면 수영도 할 수 있대요. 수영도 할 수 있어요. 어떻게 말하죠? 那里还能游泳 수영도 할 수 있다. 오케이. 아, 그리고 음, 还会还会는 할 줄도 안다. 그는 아, 그는 어, 운전할 수 있어요. 他会开车啊，还会 뭐뭐 할 줄도 안다. 还会 어, 开飞机 아, 비행기도 몰 수 있습니다. <laughs> 오케이, 뭐뭐 할 줄도 안다. 오케이, 뭐뭐도 이 뜻입니다. 아, 그리고 또 보면 음, 还想 아, 还想는 뭐뭐 또 하고 싶다. 아, 뭐뭐 또 하고 싶습니다. 나는 영화 또 하나 보고 싶어요. 我还想看电影. 음, 사실 금방 아, 이 영화를 하나 봤어요. 그리고 더 보고 하나 더 보고 싶어요. 我还想看电影 이렇게 말해요. 아, 그리고 비슷한 표현은요. 还要 아, 还要는 또 뭐뭐 하려고 한다. 한다. 아, 我我还要 어, 去旅游. 나는 여행 또 하나 가, 또 가려고 합니다. 금방 여행 끝나고 왔는데 아, 또 가고 싶어요. 아, 또 가려고 해요. 我还要去旅游. 그래서 还想还要는 비슷합니다. 아, 이렇게 생각하셔도 됩니다. 아, 그리고 부정은요. 부정은 어, 还没 어, 还没는 아직도 하지 않았다. 않았다.
아, 못했다. 오케이. 아, 숙제 아직 다 못 썼어요. 어떻게 말하죠? 어, 作业还没写完. 오케이, 했으면 되고, 아, 난 준비 덜 됐어요. 어떻게 말할까요? 준비 덜 됐다. 我还没准备好. 오케이, 이렇게 어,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还는 이렇게 따로따로 还는 무슨 뜻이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还没,还要,还想,还会,还能,还在 아, 그리고 还不错,还 OK 了,还行啊,还还好啊 이렇게 짝꿍으로 외워두시면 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이거는 바로 还 아, 모든 내용이에요. 여러분 너무 수고하셨고요. 아, 모레면 어, 추석입니다. 맞죠? 추석 중국어로는 中秋 어, 그래서 祝大家中秋快乐 아, 여러분 추석 잘 쉬시고요. 그리고 추석 어, 끝나고 우리 또 뵙겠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우리 다음 시간에 봬요. 再见.